현재 회사에 다니고 계시면서 쇼피파이 드랍쉬핑을 시작하는 것이 시간적으로 가능할지 궁금하실 겁니다. 어, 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면 현재 다니고 계신 회사를 그만두지 않고 드랍쉬핑 사업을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어, 회사를 다니시면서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그 이유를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은 제 얘기를 조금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쇼피파이 드랍쉬핑을 시작하려고 할 때 코로나가 터지는 시기와 겹치면서 일을 완전 그만두고 시작했었는데요. 어, 직장을 그만두면서 절대로 회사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마음 먹었었는데, 어, 이 결심을 한 이유가 부자 아빠 가난 아빠의 저자인 로버트 기요사키 한 유튜브 영상에서 받은 깊은 감명 때문이었습니다. 어, 영상에서는 기요사키가 프린트 회사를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 사표를 낸 날의 이야기를 하고, 있, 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미 한번 회사를 그만두었다가 사업 실패 후 돌아온 동료가 그에게 어, 너도 곧 돌아오게 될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기요사키는 너는 실패해서 돌아왔지만 나는 실패해도 절대로 돌아오지 않을 거야 라고 속으로 다짐하며 그만두었고, 어, 결코 돌아가지 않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고 저는 매우 감동을 받았고, 어, 맞아, 사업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으면 아무리 힘들어져도 절대로 돌아가지 않고 전념하는 것이 진정한 사업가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심지어 이 결심을 하고 나서 재정적으로 힘들어지고 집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했을 때도, 어, 돌아갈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꿋꿋이 버텼습니다. 어, 하지만 지금 생각을 해보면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결심이었고, 어, 정말 수십 번의 뼈아픈 실패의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어떤 사업을 하기로 마음 먹었다면 정말 열심히 끝까지 갈 마음을 먹고 시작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지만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 경제적으로 압박이 생기고 단기간에 성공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정말 조급해졌고 그로 인해 정말 더 힘든, 어, 길을 갔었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회사를 다니면서 일 년 동안 차근차근 배우고 해나갔더라면, 어, 정말 경제적으로 힘들, 힘들어지지 않았을 뿐더러 오히려 안정적으로 성장시킬 수, 어, 있었을 거라고 확신을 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로 회사를 다니면서 하는 게 더 좋은 이유는 조급함과의 싸움에서, 어, 경제적으로 여유를 가지고 있으면 훨씬 이기기 쉽기 때문입니다. 어, 어떤 일을 하든지 똑같겠지만 이 조급함이 가장 큰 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조급함은 빨리 매출을 올리고 싶고 반응이 오길 바라는, 어, 사람의 마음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처음 시작하게 되면 참, 어, 힘든데요.
근데 여기에 경제적인 압박이 더해지게 되면 사실은 올바른 결정을 내리기 힘들어지고, 어, 단기적으로 무언가를 역전시키기 위해서 무리를 하게 되고, 어, 그래서 상황을 더 악화시키게 되다 보면, 어, 점점 굴레에서 빠져나오기가 힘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어, 생각을 해보세요. 어, 다음 달에, 어, 월세를 못 내서 집에서 쫓겨나게 생겼는데 어, 올바른 결정이 될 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회사를 그만두고 전업으로 해서 걸리는 시간과, 어, 회사를 다니면서 걸리는 시간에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쇼피파이를 제작한다고 했을 때, 어, 전업으로 만든다고 한다면 한 달 정도 걸린다면, 어, 회사를 다니면서 쇼피파이 스토어를 준비하게 되면, 어, 두 달 정도 걸린다고 봅니다. 어, 저는 이 한 달 더 빨리 준비된다고 해서 질적으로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 확률이 매우 크다고 생각이 될 뿐만 아니라, 어, 성공할 확률을 높여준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한 달이 늦어진다고 하더라도, 어, 이 개월간 월급을 받으면서 안정적으로 준비하는 게 훨씬 더, 어, 좋다고 생각하고 또 성공 확률 또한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기 작업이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마케팅을 한다고 했을 때 사람들을 모으고 반응이 오기 전까지는, 어, 절대적인 시간 싸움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어, 아무리 에스이오 키워드 작업이 잘 되어 있고 에스엔에스 컨텐츠를 잘 만들었다고 해서 새로 오픈한 스토어가 잘 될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어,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시간이 필요하고, 어, 그리고 스토어의 히스토리를 꾸준하게 만들어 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바로 매출을 낸다는 기대를 하기보다는, 어, 꾸준하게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새로운 물건을 소싱하면서, 어, 차곡차곡 쌓는 작업을 해야, 어, 됩니다. 그리고 인플루언서와 협업을 한다고 했을 때도 인플루언서를 찾아서 얘기하고 물건 보내주고 컨텐츠, 컨텐츠를 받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어, 한두 달은 그냥 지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과의 싸움을 잘해내기 위해서는 매출을 내는 거에 신경을 끄고 일을 다니면서 하나씩 준비하는 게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훨씬 더, 어, 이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경험으로, 제 경험으로 비추어 보았을 때 오히려 일을 다니면서 시작하는 게 훨씬, 어, 더 큰 이점이 있고, 어, 조급함을 없애고 지속적으로 버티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성공 확률도 높아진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회사를 다니면서 쇼피파이 드랍쉬핑으로 해, 해외 판매를 도전해보시는 걸 고민해보고 계신다면, 어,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